카메라 앞에 앉은 준호의 얼굴에 화려한 조명이 비춘다. 그의 밝은 미소와 함께 방송이 시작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면 한쪽에는 쏟아지는 댓글들이 흘러간다. 준호는 능숙하게 팬들과 소통하며 방송을 이어간다. 그런데 오늘따라 유독 눈에 띄는 댓글이 하나 있다. 안나라는 닉네임의 시청자가 남긴 따뜻한 메시지다. 다른 댓글들과 달리 진심이 느껴지는 글이었다. 준호는 잠시 멈춰서서 그 댓글을 읽어본다. 안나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메시지는 항상 특별해요. 방송이 끝난 후 준호는 왜인지 그 댓글이 계속 머릿속에 맴돈다. 단순한 팬의 메시지였지만 뭔가 다른 감정이 스며들어 있었다. 그날 밤 준호는 처음으로 개인 메시지를 보낸다. 오늘 댓글 정말 고마웠어요. 몇 분 후 답장이 온다. 방송 정말 재미있게 봤어요. 힘든 하루였는데 덕분에 웃을 수 있었어요. 그렇게 작은 대화가 시작되었다. 준호는 모니터를 바라보며 미소를 짓는다. 이상하게도 마음이 따뜻해진다. 며칠이 지나고 준호와 안나의 대화는 점점 길어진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이어지는 메시지들. 안나는 멀리 해외에 살고 있었지만 시차에 상관없이 서로의 하루를 나눴다. 오늘은 어떤 하루였어요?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요? 점점 개인적인 이야기들을 나누기 시작한다. 준호는 호스트로서의 모습이 아닌 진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다. 힘들었던 과거, 꿈에 대한 이야기, 때로는 약한 모습까지도. 언어가 다르고 문화가 달랐지만 번역기를 돌려가며 소통했다. 때로는 오해가 생기기도 했지만 그럴 때마다 더 자세히 설명하려 노력했다. 어느 날 안나가 메시지를 보낸다. 당신은 제게 특별한 친구가 되었어요. 준호는 그 메시지를 보며 가슴이 뛰는 것을 느낀다. 단순한 호스트와 팬의 관계는 이미 지나갔다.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대화 속에서 서로에 대해 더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커져간다. 사랑하는 마음이 확실해진 후 현실적인 문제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한다. 준호는 한국에서, 안나는 머나먼 해외에서 살고 있다. 만나려면 비행기를 타고 몇십 시간을 가야 한다. 게다가 문화와 언어의 차이는 생각보다 컸다. 준호의 가족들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한다. 직접 만나본 적도 없는 사람과 어떻게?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른데 정말 괜찮을까?
안나 역시 비슷한 고민에 빠져 있다. 주변 사람들의 반대와 우려 섞인 시선들. 하지만 두 사람의 사랑은 더욱 단단해져만 간다. 밤늦은 시간 서로의 고민을 나누며 함께 해결책을 찾는다. 우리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준호가 용기를 내어 말한다. 안나, 나와 결혼해 줄래요? 화면 너머로 보이는 안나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그렇게 두 사람은 현실의 벽을 넘어서기로 결심한다. 드디어 안나가 한국에 도착하는 날이다. 공항에서 기다리는 준호의 심장은 빠르게 뛴다. 출국장 문이 열리고 화면으로만 보던 안나가 실제로 걸어 나온다. 두 사람은 서로를 보며 미소를 짓는다. 어색함도 잠시, 포옹을 나누며 긴 기다림이 끝났음을 확인한다. 하지만 한국에서의 생활은 생각보다 쉽지 않다. 언어 문제가 가장 큰 벽이었다. 마트에서 장을 보는 것부터 관공서에서 서류를 처리하는 것까지 모든 것이 낯설다. 한국 음식에 적응하는 것도 쉽지 않았다. 매운 음식을 못 먹는 안나를 위해 준호는 매일 다른 요리를 시도한다. 천천히, 그리고 인내심을 가지고. 우리는 서로 다른 세상에서 왔으니까 시간이 필요해요. 안나의 말에 준호가 고개를 끄덕인다. 결혼식을 올리고 작은 신혼집에서 새로운 생활이 시작된다. 매일이 새로운 도전이지만 함께라면 이겨낼 수 있다는 믿음이 있다. 결혼한 지 1년이 지났다. 어느 날 안나가 준호에게 특별한 소식을 전한다. 여보, 우리에게 아기가 생겼어요. 준호의 얼굴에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스쳐간다. 정말요? 정말 우리 아기가? 두 사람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포옹한다. 태교를 위해 함께 음악을 듣고 아기용품을 고르러 다닌다. 드디어 출산일이 다가온다. 병원 대기실에서 초조하게 기다리는 준호. 엄마와 아기 모두 건강합니다. 의사의 말에 준호는 안도의 한숨을 쉰다. 신생아실에서 처음 만난 자신의 아이. 작고 소중한 생명을 품에 안는 순간 준호는 아버지가 되었음을 실감한다. 안나 역시 아기를 안으며 엄마로서의 첫 감정을 느낀다. 우리가 이렇게 예쁜 아기를 만들었네요. 새로운 책임감과 함께 더 큰 행복이 시작된다. 몇 년의 시간이 흘렀다. 이제 아이는 제법 자라서 엄마 아빠와 함께 웃으며 뛰어다닌다. 안나는 한국어가 많이 늘어 이웃들과도 자연스럽게 대화한다. 작지만 따뜻한 우리 집에서 가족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다. 저녁 식사 시간, 세 가족이 둘러앉아 하루 있었던 일들을 나눈다. 엄마 아빠는 어떻게 만났어? 아이의 순진한 질문에 준호와 안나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짓는다. 아주 특별한 방법으로 만났단다. 화면을 통해서 말이야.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이제 아이에게도 전해진다.
호스트와 팬으로 시작해서 친구가 되고 연인이 되고 지금은 가족이 된 두 사람. 모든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며 더욱 단단해진 사랑. 밤이 되어 아이가 잠든 후 두 사람은 조용히 대화를 나눈다. 창밖으로는 별이 반짝인다. 국경을 넘어 만난 두 사람의 사랑이 이제는 완전한 가정을 이루었다. 이것이 그들의 이야기다.